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현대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입니다. 이 차량은 2014년 4월에 등록해주신 2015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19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선택 옵션도 217만 원 상당 들어가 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전면 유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컨디션 괜찮고요. 이어서 범퍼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봅니다. 림 끝쪽에 있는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4.90mm 60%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쪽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습니다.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7.00mm 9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테일 램프 쭉 보시면 깨짐 없이 깔끔하고요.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할게요. 트렁크 내부 보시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어 쪽 쭉 살펴보시면 컨디션 양호하고요. 사이드 미러는 수리 예정이니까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굿이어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9만 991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그리고 핸들 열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전동 핸들 있고요. 작동 잘 됩니다. 핸들 왼편에는 드라이브 모드 조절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블루링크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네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아래쪽에는 스타트 버튼 이용 가능하고요. 내려오면서 쭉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 조작 가능합니다.
네, 보시면은 키 있고요. USB AUX 시가잭 사용 가능합니다. 전자식 parking auto hold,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한 거 확인했습니다. 컵 홀더 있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깔끔하게 유지해 주셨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팔걸이 겸 컵 홀더 있고 뒷좌석 도어에 열선 시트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액튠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더커버로 인해 모든 부분 보여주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현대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